문제 삼십칠 번입니다. 다음 중 보기 탭 창 그룹의 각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보기 탭 창 그룹에 새 창, 모두 정렬, 틀 고정, 나누기, 숨기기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. 자, 이것들에 대한 설명이라고 합니다. 일 번부터 볼게요. 새 창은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문서를 새 창에 하나 더 열어서 두 개 이상의 창을 통해 볼 수 있게 해준다라고 했네요. 음, 어떤 건지 볼게요. 음, 요렇게 문서가 하나 있는데요. 보기에서 새 창을 한번 클릭을 해봅니다. 어? 그랬더니 어떤 차이 있나요? 봤더니요. 제목 표시줄 보세요. 이천십육 년 일 회 땡땡 이 번이 생겼어요. 자, 그리고 내용을 보면은요. 일 번과 이 번 두 개가 열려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맞나요? 자, 정렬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얘는 닫고 다시 한번 정렬할게요. 봤더니요. 이천십육 년 일 회 이, 이천십육 년 일 회 일 해서 똑같은 내용이 하나의 새로운 창에 더 복사돼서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쵸? 창을 하나 닫아버리면은요. 이렇게 뒤에 일 하고 붙어있던 게 없어지지요. 어, 새 창은요. 현재 활성화되는 문서를 새 창에 하나 더 열어서 두 개 이상의 창을 통해 볼 수 있게 해준다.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. 이 번 틀 고정 기능으로 열을 고정하려면 고정하려는 열의 왼쪽 열을 선택한 후에 틀 고정 실행한다. 볼게요. 자, 제가 틀 고정을 하려고 합니다. 음, 비 일 번 셀에서요. 보기에서 틀 고정을 할게요. 틀 고정할게요. 자, 그러면은요. 어떻게 열이 고정이 되나요? 현재 셀의 앞쪽에 있는 셀이 되는 거죠. 내가 A열을 고정을 하겠다 그러면 B열에 놓고 틀 고정을 해야 되는 거죠. 맞나요? 자, 그렇다면은요. 내가 만약에 B열까지, A열과 B열 두 개를 고정하겠다라고 하면은요. 셀 포인터가 어디 있어야 될까요? B열의 왼쪽에 있으면 될까요? B열의 오른쪽에 있어야만이 B열을 고정시킬 수가 있겠지요. 되셨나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문제 이 번, 어, 보기 이 번. 틀 고정 기능으로 열을 고정하려면 고정하려는 열의 왼쪽 열을 선택한다. 왼쪽이 아니라 어느 쪽이에요? 오른쪽 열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. 그러면 이 번이 잘못됐지요? 자, 그 다음에 삼 번. 나누기는 워크시트를 여러 개의 창으로 분리하는 기능으로 최대 네 개까지 분할할 수 있다 했어요. 나누기도 한번 볼까요? 나누기를 할게요. 그랬더니 어, 셀 포인터를 기준 창이 나눠지네요. 드래그해서 이거는 얼마든지 조절 가능하지요. 어, 해서 이렇게 최대 네 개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맞나요?
오, 됐네요. 그쵸? 최대 네 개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나누기 선을 더블 클릭해버리면은요, 창을 합칠 수가 있죠. 그러면 두 개로도 나눠지는 거죠. 맞나요? 더블 클릭해서 창 나누기는 없앨 수 있습니다. 나누기는 워크시트를 여러 개의 창으로 분리하는 걸로 최대 네 개까지 분할할 수가 있습니다. 맞는 설명이고요. 사 번 모두 정렬은 창 정렬 창을 표시하여 화면에 열려있는 통합 문서 창들을 선택 옵션에 따라 나란히 배열한다 했어요. 어, 새로 만들기 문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모두 정렬했더니 창 정렬 대화 상자 나오지요? 자, 정렬 옵션이 나옵니다. 이 정렬 옵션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면은요, 열려져 있는 창들이 이렇게 정렬돼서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맞나요? 뭐 바둑판식 하게 되면은 어, 하나밖에 지금 창이 없나 봐요. 그쵸? 문서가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더 열게요. 세 개를 열었어요. 지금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문서 열어져 있죠? 모두 정렬해서요, 바둑판식으로 정렬을 해보죠. 그랬더니 세 개의 문서가 이렇게 보여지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렬 방법으로, 정렬 방법에 따라서 어, 뭐야, 창들을 나란히 배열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사 번도 맞는 설명이고요. 그러면 옳지 않은 설명 뭔가요? 이 번이지요. 그래서 삼십칠 번의 답 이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